G two Investor에서 전해드리는 글로벌 경제, 오늘은 미국에서 상업부동산 리스크가 주로 오피스 빌딩에 집중되어 있다는 그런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여기서 왼쪽 차트는 어, 미국 부동산 시장에서 어, 파란색 커브가 이제 주거용 아파트 건물들, 그리고 핑크색이 산업용, 그러니까 어, 창고, 뭐 웨어하우스 이런 건물들, 그리고 하늘색이 어, 상가 건물, 그리고 연두색이 오피스 빌딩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어, 이들 건물의 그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지금 삼월까지 cap rate spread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cap rate spread가 무엇이냐? 미국 국채 십 년 만기 미국 국채 수익률 대비해서 어, 그 부동산 건물이 어, 가질 수 있는 그 운용 순이익 나누기 시장 가격을 말합니다. 그럼 운용 순이익은 어떻게 나오냐? 어, 주로 이제 임대료 수입에서 어, 운용할 때 들어가는 비용을 빼면은 운용 순이익이 나오죠. 그 운용 순이익을 또 시장 가격, 그 건물의 시장 가격으로 나누면은 캡 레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캡 레이트가 그 미국 국채 십 년 만기 수익률보다 얼마나 더 높은지를 따져보면은 이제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최근에 금리가 아주 빠르게 어, 올라간 덕택에 에, 그 스프레드, 그러니까 그 미국 국채 그 올라간 그 금리와 운용순이익 나누기 시장 가격 한 것이 그 차이가, 그러니까 스프레드가 굉장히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차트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어, 상가 건물이 제일 심각하고 그와 비슷한 수준으로 오피스 건물, 그 다음에 이제 산업시설 건물, 그 다음에 이제 주거용 아파트 건물 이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 그래프가 복잡하니까 여기서 이제 주거용 부동산 건물로만 한정을 해서 다시 한번 어, 그 스프레드를 보겠습니다. 어, 여기서 파란색 커브는 어, 그 cap rate spread, 그러니까 미국 국채 십 년 만기 수익률 대비해서 어, 캡 레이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천팔 년 금융위기 전 수준으로 하락을 했고, 어, 평균 이게 핑크색으로 직선으로 옆으로 이렇게 횡선으로 어, 그어져 있는 게 역사적 평균인데, 그 이천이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그 평균선보다 아주 크게 아래로 좀 떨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금리 상승 때문에 모든 부동산뿐만 아니라 모든 자산 카테고리에서 어, 미국 국채 수익률 대비해서 그 차이가, 그 스프레드가 지금 쪼그라들고 있지요. 아, 그런데 이제 부동산 시장 가격이 여기서 더 하락하거나 아니면은 운용 순이익이 올라가면은 아, 이것이 이제 여기서 보이는 그 핑크색 역사적 평균치로 어, 회귀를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차트에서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다시 그 모든 종류의 상업 부동산 건물, 그러니까 오피스 건물과 상가 건물과 산업용 건물과 아, 그다음에 그 어, 주거용 아파트 건물을 합한 네 가지 상업용 건물을 전부 다 합해서 어, 이건 건물 시장 가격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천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이것 역시 지금 내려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아, 특히 이제 오피스 빌딩이 이 중에서도 제일 심한데 그 배경이 되는 이유는요. 어, 코로나 바이러스 위기 삼 년을 거치는 동안에 사람들이 이제 work from home이라고 어, 출근을 하지 않고 집에서 재택근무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코로나가 이제 끝나니까 뭐 실제로 거의 끝난 거나 마치, 마찬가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제 오피스로 돌아가지 않고 계속해서 재택근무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오피스 빌딩 수요가 줄어들었고 수요가 줄어들으니까 아, 오피스 빌딩의 시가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대 초 그때도 이제 미국에서 이 Savings and Loan Association 그 crisis라고 또는 에스엔엘 crisis라고 부르죠. 아, 그때도 부동산 아, 위기로 아주 미국의 그 금융 위기가 그 찾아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대비해서 이 loan to value, 그러니까 엘티브이 비율이죠. 엘티브이 비율이 그때는 뭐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까지 갔는데 지금은 이 비율이 엘티브이가 육십육 퍼센트로 비교적 건전한 편입니다. 그리고 부동산의 운용 순이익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특히 이제 주거용 부동산에서 어 그러니까 집을 매매할 적에 매도 매수하는 가격은 크게 지금 떨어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모기지 금리가 올라가니까 이 매수 수요가 줄어들고 그만큼 이제 집 사는 거를 어, 미루고 있는 사람들이 렌트로, 그러니까 월세를 많이 선택을 하기 때문에 수요가 이제 렌트 수요는 늘어나고 있고 그러니까 어, 렌트 가격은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이 주거용 부동산 아파트의 부동산 운용 순이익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 차트는 다시 네 가지로 이 상업용 부동산을 네 가지로 나눠서 보면은 아, 운영 순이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운용 수익에서 최악은 오피스고 그 다음에 이제 상가 건물입니다. 그래서 오피스가 하늘색이고 그, 그 다음 그 위에가 이제 연두색으로 이제 상가 건물이죠. 예, 주거용 부동산과 상업, 그 산업용 부동산, 예를 들어서 창고 같은 그런 건물, 그런 건물은 비교적 건전한 편입니다. 근데 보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어, 가격이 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떨어졌지만은, 아, 그때도 보면은 뭐 금융권의 부동산 관련 대출이나 mortgage backed security라고 그 부동산 담보 그 채권, 어, 이런 금융상품의 가격은 어, 그렇게 크게 떨어지고 뭐, 뭐 위기 수준으로 떨어지지는 않았거든요. 그래서 금융기업들도 대부분 뭐 그, 어, 괜찮았죠. 그, 그 왜냐하면은, 그게 왜 그러냐면은 한꺼번에 이런 그 부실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터지지 않고 이게 시기적으로 시계열로 봤을 적에 이렇게 나누어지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봤어요. 특히 뭐 지역의 중소형 은행들 대상으로 어, 부동산 대출이 많은 곳들을 뭐 스무 군데를 골라가지고 어, 스트레스 테스트를 해봤는데, 예를 들어서 뉴저지에 있는 어떤 그 지역은행인데, 아, 그 지역은행이 이제 부동산 관련 대출한 것 중에서 아, 오피스 건물에 대출한 거는 손실액을 뭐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잡고, 상가 건물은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아, 잡고, 그, 그 이제 마이너스 구 퍼센트와 마이너스 육 퍼센트 손실을 입었다고 가정을 해도 그 은행의 티어 원 자본, 그러니까 자기 자본이죠. 자기 자본 티어 원 자본이 아, 전체 자산 규모에서 이제 지금 구 퍼센트라면은 아, 구 퍼센트에서 팔 점 칠 퍼센트로 불과 영 점 삼 퍼센트 포인트밖에 아, 떨어지지 않, 않았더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은행권의 부동산 대-, 부실 대출 리스크는 지금으로서는 아, 이게 이제 이른바 earnings risk냐 아니면 캐피탈 리스크냐, 그러니까 수익성에 타격을 입는 수준이냐 아니면은 아, 자기 자본이 그 고갈되는 아, 그런 리스크냐를 따져본다면은 아, 그 상업부동산에서 오피스 건물과 상가 건물의 대출 부실은 어, 자본의 위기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수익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earnings event일 어, 가능성이 훨씬 높다는 것이죠. 물론 여기에는 이제 duration risk라고 이런 부실 대출 기간이 길어지면 길, 길어질수록 어, 그건 이제 그 어, 이것도 이제 이제 복리식으로 적립이 되니까 이런 부실이 그 길어지면은 이것도 이제 capital event가 될 수도 있겠죠. 예. 근데 비관론자들이 하는 얘기는 지금 은행권 리스크는 net interest margin, 그러니까 예대 마진 리스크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반기에는, 올 하반기에는 non-performing loan이죠. 엔피엘 리스크가 이제 올라갈 수도 있다고 뭐 비관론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아, 하지만 또 하나 이제 반전을 보여줄 수 있는 그 긍정적인 가능성은 올해 하반기에 미국에서 이제 기준금리를 동결하거나 인하를 할 가능성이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상업부동산 금융 부실 대출이 위기로 발전하는 사태를 구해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기도 합니다. 아, 하지만 적어도 오피스 건물에서 부실 대출 리스크는 저는 불가피하다고 보고 있고요. 어떤 식으로든 이 오피스 건물의 부실 대출 리스크는 어, 터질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하지만 그것이 은행권 전체로 번져서 이 자기 자본을 이 자체가 이제 위협을 받는 그런 리스크로는 번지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였고요. 어, 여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주제로 어, 동영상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또 다양한 소셜미디어 채널을 통해서 어, 콘텐츠를 소개를 하고 있으니까 관심을 가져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